세참 세참.
아, 뜨거워. 꼭 이런, 이런 사진에는 한 사람이 딴 데를 보고 있어야지
잘 하나 건져줘서.
응.
재밌어. 그래야지 재밌어, 사진이.
어, 저, 저, 저기 시선을 끌어.
응. 한 사람 딴 데를
잠시만요.
영아 씨 해봐.
보고, 이 사람, 한 사람 딴 데를 보고, 이렇게, 이렇게 가운데 보고 있어야지 재밌어.
같이 안 찍으죠? <laughs>
이분들이 앞에 보고, 이제 저가 옆에 보던지.
나 임부름을 했지.
이렇게.
여름안 했어.
그냥 평범한 포즈로 찍을까요? 그럼 자연스러운 포즈?
선생님, 저 나오게 찍어주세요.
그렇게 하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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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영화쌤까지 같이 넣어요.
예.
이성김 씨.
자, 김치.
어, 넣는 걸 같이 넣어야지.
한 번 더. 김치. 한 번 더요. 스마트폰 한 번 더 찍고, 예. 그거 찍어줄까요? 주세요.
이거 조절하면 조절하면 그
자, 하나, 둘, 김치. 한 번 더. 확대를 해서. 하나, 둘, 셋, 김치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김치.
아, 저 머리를 어떡할까 저거. 아, 머리가 그냥 막.
예.
아 여기 여기 밖에 달아놓은 게 너무 좋네.
근데 저 집이 주인이 지은 거야?
예, 주인이 근데 삼 년 관리 아니라.
참 언제 봤다 저걸 집이라고.
언니.